토성동 어느 골목, 한 자그마한 식당. 이곳 사장님이 선곡한 분위기 있는 음악과 함께 가게 안 소품들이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맛있는 냄새와 함께 이 작은 식당의 주인인 사장님은 아침부터 제법 분주해 보이십니다. 사장님은 아침마다 자연산 활어들을 직접 배달시킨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맛있는 이게 광어입니다. 광어. 광어고 요놈이 우럭이고. 그래서 최고 싱싱한 거 우리나라에서 갓 잡은 말 그대로 자연산 뱀장어, 광어, 우럭, 그 다음에 참숭어 이런 것을 우리는 이렇게 매일매일 구입해서 손님한테 제공을 합니다.
울고. 과연 물고기들이 아주 싱싱해 보입니다. 이곳 사장님이 가장 자신 있으신 메뉴는 싱싱한 활어와 갖은 채소, 그리고 사장님의 특제 소스가 함께 버무려지는 시원한 물회입니다. 맛있는 물회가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맛있습니다. 식사를 하며 가게를 둘러보니 상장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의 사장님이 있기까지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세대에는 그 먹고 사는 게 최우선이었지 돈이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하러 하게 된 동기도 알다시피 그때는 뭐 학교를 다닐래도 돈이 없으니까 저 사람들이 우리 같이 촌에서 산촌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이나 벌어들이면 막 최고지 뭐 다른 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인데 그제 그 졸업하고 바로 이렇게 요리에 입문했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한 35년 했는데,
생활고에 시달려 어쩔 수 없이 시작하게 된 요리지만 그는 금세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그릇만. 그 다음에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자 명성초밥, 거기에서 이렇게 요리로 그렇게 부장까지 하고 또 그 다음에 코모도 호텔이라고 중구에 있는데 그 호텔의 그 창립 멤버 그 부장으로 요리를 시작하게 된 거죠. 정상적으로. 그때부터 이제 말 그대로 요리 인생길에 바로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제일 큰 더파티 뷔페라든가 그 파랑 호텔 이런 데서 요리사까지 역임하고 이렇게 요리에 이제 그만두고 이제 이 물회집을 하게 됐어요.
사장님의 화려한 경력이 정갈한 칼솜씨에서 느껴집니다.
회는 이렇게 결이 있거든, 결. 결대로 이렇게 딱 썰어놓으면은 그 고기의 맛이 더 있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clears throat> 쓰는 게 아니고 딱 고기 결대로 썰어주는 거잖아.
보기만 해도 아주 탱탱해 보입니다.
그 육질이 쫄깃합니다. 쫄깃한데 거기에 제가 이제 먹어볼 때 그 회를 이래 쓰실 때 칼을 쓰실 때 이렇게 좀 기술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회가 조금 다른 데보다 쫄깃하다라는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손님이 요리를 먹으러 와갖고 맛있게 먹고 갈 때, 그리고 또 내가 어려서부터 그 고객들한테 요리 해줘갖고 평생을 지금까지 이렇게 그 손님들이 나를 직장을 옮기는 데마다 결국은 토속물회까지 찾아와서 맛있다고 칭찬해주고 가는 손님들, 거반수가 50대 이상 손님들입니다. 그 손님들이 왔을 때 제일 행복하고, 그보다 또 요즘은 또 이런 요리가 어른들 요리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동아대생들, 학생들이 우리 집에 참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도
손님이 기뻐할 때 가장 행복하시다는 사장님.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손님이 모두 나간 뒤 서둘러 뒷정리를 마치고 나서야 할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사람들이 굉장히 분주해 보입니다. 이곳은 자갈치 경매시장. 신선한 해산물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사장님은 매일 밤 이곳에 싱싱한 생선들을 구입하러 오십니다.
가장 신선한 고기를 가장 빨리 사가지고 아침에 손질해서 손님들한테 가장 저렴한 가격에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손님들한테 아침에 이제 장사를 시작합니다.
내일의 재료들을 구매한 후 가게로 돌아온 사장님. 아침부터 밤까지 눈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사장님에게 토성물회는 어떤 의미일까요?
나만의 브랜드를 갖고 싶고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토성물회를 제가 운영하는 한, 경영하는 한까지는 그만의 나만의 그겁니다. 자부심. 네.
어두운 밤거리 속 마지막까지 빛나고 있는 토성물회. 바빴던 토성물회와 사장님의 하루도 깊은 밤과 함께 마무리가 됩니다. 사장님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사장님, 그러면 이제 토성물회와 함께하는 사장님의 삶에서 앞으로의 계획은?
그래 이제 토성물회를 이제 만 7년이 넘었죠, 그죠? 그러면은 한 집에서 꽤 오래 했기 때문에 더 나가서는 이제 쉽게 말해서 면 요리. 물에는 비빔도 있고, 그러면 거기는 비비면은 밥도 들어갈 수 있고 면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렇게 그런 것을 이제 새로운 것을 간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물회를 또 이렇게 다양성 있게, 현재는 그 가지수가 정해져 있는데 물회가 그래 더 많은 걸 좀 늘려가지고 하고 싶어요. 그죠?
바쁜 하루 속에서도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는 사장님. 젊은 시절에 화려했던 과거보다 지금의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것에서 더욱 큰 행복감을 느낀다는 사장님. 가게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고객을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신맹호 사장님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이제 조미료. 조미료가 약간의 조미료가 들어가야 된다고.
설탕인가요?
조미료. 그 다음에 이제 군에 갔다가 이제 군대는 이제 가진 않았지만서도 이제 그 나이에
느끼는 소소한 행복 두 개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요. 나는 사람 누구나 꿈을 이루고자 위해서.
네, 괜찮습니다. 받으셔도 돼요. 받으시고 다시 할게요.